3학년이에요. 중학교 3학년이고.
맞아요. 친구가 선배님 따님?
맞아요. 진짜? 아, 진짜?
딸이라고.
좀 생각하고 온 게 있어요?
누구 아버지?
펭수입니다!
와! 애템 애템 신이 나.
분량 걱정해야죠. 예.
학생은 건드리지 마.
자,
중3한테 분량 걱정하라고.
펭수와 자, 지금 이서 깜짝 놀랐습니다. 원샷! 보여!
혹시
몰라요.
펭수.
생긴 것만 알아요.
오케이, let's go 할게요. 자, 골드찬. 으짜! 보세요, 보세요.
남극팽에 변할 수. 두 번째 못 들었어요.
그죠? 잘 없었던 거.
두 번째 줄.
자,
오, 떨려. 남극팽에 변할 수. 나는 펭귄, 황제 펭귄, 펭귄 중에 캡틴.
오! 저 표정을 유지할 수 있을지.
오답수를 보는 게 뭔가 현명할 것 같아. 파이팅!
채워주시면 됩니다. 불사마귀, 예.
소나무?
소나무, 실패. 오, 보여주세요. 다구리! 이서!
딱 숨을 멈춰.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서가 드디어 먹게 되면서.
몰라. 아직 보면 안 되지.
자, 좋습니다.
그런.
아, 지금 전혀 모르네요.
와우.
200km로 나가는.
내 우리 like 서로에게 do I like?
아, Do I like 999.
내 우리라는 걸 분명히 이 세 글자를 분명히 들었어요.
뭐라고요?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켜놔.